안녕하세요. 엘에이 비트쇼입니다. 변동의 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시장에는 공포, 불확실성, 의심 이런 것들이 가득합니다. 반나절 후면 연준의 금리 발표가 있습니다. 어떤 발표가 있을 것인가? 연준이 금리 발표를 하고 여러 경제 전망치를 내놓습니다. 이번 주 회의에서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위원들은 금리를 그대로 유지하겠지만 일단 유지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경제와 향후 금리 경로에 대한 견해를 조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매년 삼월, 유월, 구월 그리고 십이월에 경제 전망치를 내놓게 됩니다. 기준금리는 어떻게 될 건지, 고용수치와 지디피 이런 것들을 연준의 멤버들이 각자 발표를 하고 점을 찍습니다. 그걸 점도표라고 부르죠. 이러한 예측을 보면서 시장이 반응을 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 발표될 금리에 대한 시장의 예측 확인해 봅니다. 구십구 퍼센트 동결, 인하를 할 확률이 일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면 거의 확정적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게 그 다음입니다. 삼월 달은 동결, 오월 달도 역시 동결, 하지만 유월에 금리 인하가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치가 생겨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인하는 구월, 이렇게 두 번 시장은 금리 인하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기대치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기대치보다는 좀 더 좋게 발표를 해준다면 제롬 파월이 두 번이 아니고 세 번, 네 번 해줄게 이러면 시장이 굉장히 좋게 반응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문제는 너무 과하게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는 의미는 뭔가 문제가 생겼다라고 이해를 해볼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시장이 불안해할 수도 있겠죠. 자, 화면에서 보시는 건 아틀란타 연준의 지디피 나우, 실시간 지디피 예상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지디피가 어떻게 발표될까? 여기 파란 색깔이 대형 금융기관들의 예상치, 그리고 초록색이 아틀란타 연준의 예상치입니다. 자, 이 아틀란타 연준의 예상치가 삼월에 들어서면서 떡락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곤두박질 치고 있다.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가까이. 와, 조금 살아나는 거 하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이 퍼센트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이 퍼센트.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변동이 심하죠. 이건 최근 확인되고 있는 여러 거시경제적 불안감을 반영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트럼프의 관세 전쟁이 아마 큰 영향을 끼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금리 발표 후 질의응답 시간에 이런 질문이 나올 것 같은데요. 제롬 파월 당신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미국 경제가 이렇게나 암울한 거냐? 뭐라고 대답할까요? 좀 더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공식 지디피는 사월 말, 오월 말, 유월 말 이렇게 세 차례에 걸쳐서 발표가 되는데요. 사월 말에는 대충 계산하는 드래프트, 유월 말이 확정적인 지디피 발표입니다. 이런 거시적 불안감에 초점이 맞춰진다면 시장이 위축될 수 있겠죠. 하지만 연준이 이런 불안 요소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좀 더 완화 정책으로 다가간다면 시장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가져보는데, 하지만 아직까지 연준은 언제나 후대응으로 일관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몸을 사리면서 쫓아가는 정도로 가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연준의 금리 정책에 대해서는 큰 기대를 갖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코인에게는 어떠한 영향이 있을까? 코인 가격이 오르려면 양적 완화가 필요합니다. 돈을 시장에 막 뿌려줘야지 코인의 가격이 올라갈 텐데 지금은 양적 긴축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연준의 대차 대조표를 줄이고 있다. 예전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연준의 이 긴축 정책 종료에 대한 예상치를 한번 살펴봤는데 대략 오월 달에서 유월 달 정도 연준이 긴축 정책을 멈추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연준을 통한 유동성의 증가는 어려운 것인가? 암울한 상황일까? 흥미로운 자료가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준 웹사이트에 나와 있는 보도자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이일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는 은행이 모든 예금자의 요구를 충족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자격을 갖춘 예금기관에 추가 자금을 지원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예금기관이라면 은행을 말합니다. 은행에 추가 자금을 지원할 것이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천이십삼 년에 은행 사태가 있었습니다. 은행에 지급준비금이 없어서 뱅크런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기억하시나요? 실리콘밸리, 실버게이트 이런 은행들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은행 기간 자금 프로그램이라는 걸 만들어서 은행들에게 자금 지원을 해줍니다. 이게 삼월 십일일에 종료가 됐는데요. 삼월 십이일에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이걸 연장합니다. 그리고 추가 자금을 넣어서 계속해서 이런 은행들, 저축협회, 신용조합 이런 여러 기관의 대출을 제공하게 됩니다. 비티에프피는 고품질 증권에 대한 추가 유동성 공급원이 되어 기관이 스트레스 시기에 해당 증권을 신속하게 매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은행이 돈이 없으면 국채를 팔아서 자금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런데 유동성 공급으로 돈 대줄 테니까 팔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이러한 프로그램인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은 우회적인 완화 정책으로 이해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이나 유월에 본격적인 양적 긴축이 멈출 걸로 예상이 됩니다. 금리 인하와 함께 본격적인 유동성 사이클의 흐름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시장에는 두 가지 포스가 작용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첫 번째는 연준의 금리 정책, 또 하나는 트럼프의 재정 정책 또는 관세 정책. 이 두 가지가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데요. 트럼프는 낮은 금리를 원합니다. 연준이 금리를 빨리 내려야 되는데 말을 안 듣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다른 방법으로 압박을 하고 있죠, 지금. 제롬 파월이 이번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날리면 트럼프가 아, 그 정도면 됐다라고 할까요? 더 세게 압박을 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트럼프가 원하는 수위만큼 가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자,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사월 이일부터 상호 관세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시장이 위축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막무가내로 이렇게 하겠다는 게 아니고 사월 이일 이전에 관세 인하 협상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협상에 따라 관세가 제외될 나라들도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시장에는 불확실성이 가득합니다. 트럼프가 어떻게 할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시장은 위축될 수밖에 없겠죠. 투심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도 참고하면서 이 상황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시경제는 불안하기만 하지만 코인 시장은 여전히 아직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사가 보여지고 있는데요. 에스이씨, 바이든의 시대에 제한된 암호화폐 보관 규정 폐지할 수 있다고 대행 최고 책임자 발언. 에스이씨 위원장 대행인 마크 우에다는 투자 자문가를 대상으로 제한된 암호화폐 보관 규정을 철회하는 것을 검토하라고 직원들에게 요청했다고 말했습니다. 자, 여러분, 바이든 시대에 만들어진 암호화폐 때려잡기 여러 규정들이 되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적응이 안 되고 있는데요. 코인은 아직까지 언제나 미움의 대상, 경계의 대상, 배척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대가 달라지고 있다. 에스이씨 관련해서는 정식 위원장이 임명이 돼야 하는데 에스이씨 위원장 폴 애킨스 청문회가 있습니다. 삼월 이십칠일로 예정이 돼 있는데요. 이날 폴 애킨스에 대한 인준신문이 있습니다. 자, 이 사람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억만장자 가문과 결혼을 했습니다. 거기에 따른 재무 공개 문제가 생겨서 취임 날짜가 연기됐는데 큰 문제 없이 잘 진행되어서 이 사람이 해야 할 일을 빨리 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자, 흥미로운 설문조사가 있어서 함께 나눠봅니다. 기관의 팔십삼 퍼센트가 이천이십오 년에 암호화폐 할당을 늘릴 계획이다라고 코인베이스가 밝히고 있습니다. 아, 개미들은 지금 실망감에 시장을 떠나고 있는데 기관들은 팔십삼 퍼센트가 지금 더 암호화폐 비중을 늘리겠다. 그리고 최대 칠십오 퍼센트의 기관이 이 년 내에 디파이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사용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인 비중도 늘리고 디파이 플랫폼까지 사용하면서 실질적인 포용을 하면서 가겠다. 이렇게 이해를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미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여러 코인 관련 법안 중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가장 빨리 통과될 걸로 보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디지털 자산 책임자, 대통령 실무그룹의 전무이사 보 하인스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입법이 가능하다. 다음 두 달 안에 아마 대통령 책상 위에 이 법안이 올려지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전략적 준비금으로 최대한 많은 비트코인을 원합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진행자가 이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비트코인을 얼마나 많이 매집할 계획이냐. 그랬더니 이 사람이 진행자에게 되묻습니다. 금을 얼마나 많이 원할까요? 당연히 최대한 많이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다. 최대한 많이 비트코인을 확보하려고 한다. 라고 트럼프의 의지를 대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일론 머스크의 도지, 도지란 정부 효율성 부서입니다. 이 정부 효율성 부서에서 발표한 폭탄 선언이 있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상에는 말도 안 되는 사기와도 같은 시스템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 대표는 달러입니다. 이 달러를 무제한 막 찍어내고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들 친구들끼리 서로 나누어 갔습니다. 이거 뭐 너무 말도 안 되는 시스템인데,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대놓고 사기치는 걸 잡아냈다.
이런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일론 머스크는 연방 정부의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돈을 보내는 마법의 돈 컴퓨터가 열네 개 있다고 밝힙니다. 아, 미국 정부 안에, 안에 있는 컴퓨터에 돈을 보내는데 뭔가 백업이 되어서 은행 계좌에서 가져와서 돈을 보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send 누르면 돈이 나가는 그런 컴퓨터가 열네 대가 있다. 그걸 잡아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살짝 충격적이죠. 이게 사실이라면 이건 뭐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일론 머스크가 미국의 상원 의원 테드 크루스 의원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유튜브 방송 나와서 찌라시 기사를 만드는 게 아니고 미국의 테드 크루스 상원 의원과 공개된 방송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 어떻게 봐야 되나요? 만약에 이게 뻥이라면, 뻥이라면 일론 머스크 이거 감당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후폭풍이 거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사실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철저한 조사가 이루어져야 하겠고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겠죠. 아, 그런데 그렇게 안 될 확률이 더 높습니다. 많은 비리들이 그냥 묻혀버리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이 사람들이 뭐 책임을 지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금융 시스템 참 허점이 많다. 비리도 많고 비효율적이고 관리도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디지털 시대에 살고 있죠. 디지털 시대에 맞는 디지털 금융 시스템이 필요하지 않을까. 어, 이런 아날로그 돈, 이 아날로그 돈을 온라인으로 보내면 이게 디지털 돈이 되는 건가요? 디지털 금융 시스템인가요? 오, 그렇다면 이 필름 카메라 있죠? 옛날 필름 카메라. 이걸 찍어서 인화한 다음 그 돌아다니는 사진을 갖다가 스캔을 탁 해서 이걸 보내면 이거 디지털 사진이 되는 건가요? 무늬만 디지털이죠. 자, 어쩌면 디지털 금융 시스템에 대한 요구는 필연적이 아닐까. 자, 여러분, 지금 시장은 변동 그 자체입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정신이 없는데 우리는 제롬 파월의 마음을 모르죠. 트럼프의 의도와 계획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모르는 걸 알려고 몸부림하지 말고 우리는 우리가 아는 어느 정도는 공감할 수 있는 전체 흐름에 맞춰서 투자하며 준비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